우리의 안전을 지키는 소방점검. 지금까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아시나요? 소화 설비가 제대로 있는지 없는지, 경보시설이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 피난시설이 제대로 있는지 없는지, 소화용수가 제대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기타 장비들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 하지만 진짜 이것만으로 충분할까요? 소방점검의 새로운 패러다임, 파이디언을 소개합니다. 파이디언은 경력 20년 이상 된 은퇴 소방관들의 생생한 경험을 바탕으로 단순히 건물의 안전을 뛰어넘어 해당 업장의 공간에 딱 알맞게, 그리고 그 공간에서 거주하는 사람들의 이동 동선 및 패턴을 파악하여 보다 꼼꼼하게 점검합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공간에 맞춘, 사람에 맞춘 5가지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 알림도구 컨설팅. 두 번째, 소화도구 컨설팅. 세 번째, 개인 대피도구 컨설팅. 네 번째, 건물 수리 컨설팅. 다섯 번째, 소방훈련 컨설팅. 파이디언의 컨설팅으로 제공되는 다양한 소방안전 제품들은 우리나라 중소기업에서 판매하고 있는 다양한 소방안전 아이디어 제품들입니다. 은퇴 소방관의 재취업을 통해 사회에 기여하는 세대 융합, 그리고 그들의 20년 넘는 노하우를 통한 전문적 컨설팅, 중소기업 소방 아이디어 제품 및 서비스를 통한 상생 경영, 그리고 지속적인 관리와 맞춤 소방훈련까지. 공간 맞춤, 사람 맞춤, 파이디언 소방안전 컨설팅은 단순히 건물의 안전뿐 아니라 대한민국의 경제에 도움이 되는 그런 사회적 기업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파이디언.